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우리 일 절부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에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오늘 말씀은 음행한 자를 판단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이렇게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오 장 말씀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어, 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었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그래요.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게 친어머니라고 보기보다도 그 아버지의 아내라고 한 것은 예전에는 첩들도 있었고요. 또 이렇게 어, 또 계모들이 이렇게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를 여럿 둔 사람들이 또 있었고, 이제 그런 모습을 대할 때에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그러니까 어떤 첩이나 계모를 어, 취했다, 취한 이런 모습을 대한 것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러면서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간음을 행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교회 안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어떻게 아버지의 아내를 취할 수가 있느냐, 이런 말씀을 바울이 우리에게 또 이렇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대해보면 오늘날에는 어, 이때보다 더 심해져서 교회 안의 음란도 어, 이렇게 이제 더러더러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을 또 대하기도 하고요. 교회 안에 간음죄를 지면서도 어, 그냥 심하게 얘기하면 정말 뻔뻔스럽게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성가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어, 교제를 하고 어떤 성도의 모습처럼 어, 살아가는 성도들도 사실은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어, 이렇게 대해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어떤 분이 이렇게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근데 이 교회 안에 음행에 대해서 얘기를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어, 자기 남편과 어, 제가 이십 년이 넘도록 우리 남편이 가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 아내밖에 모르고 딸 둘이 있는데 딸밖에 모르는 그런 이제 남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면 전화 오고 퇴근할 때 전화 오고 야근하면 전화 오고 어디 또 가게 되면 전화하고 꼭 전화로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좋은 남편이었다는 거예요. 딸이, 딸들이 있는데 아빠를 이 세상에서 최고라고 할 정도로 좋은 아빠의 모습을 가지고 자기 남편이 이렇게 어, 살아왔는데 교회 안에서 이렇게 별거를 하는 어떤 그 여자 어, 분을 알게 돼가지고 이제 본인 그 아내 모르게 밖에서 그런 간음죄를 저질러 가지고요. 이제 드디어 이제 아내에게 발각이 이렇게 이제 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남편을 이렇게 어떻게 교도소 그 유치장까지 이렇게 남편이 가게 되었는데 이제 교도소에 있을 때 그 간통죄가 폐지됐잖아요. 폐지되는 날 자기 남편이 유치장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대요. 나오는 순간 집으로 돌아오질 않고 그 교회 안에서 만난 그런, 어, 그 여자 집에 이렇게 가게 돼서 지금 이 년이란, 이 년이 넘는 시간을 이렇게 가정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 여자, 어, 집사와 이렇게 어, 이렇게 사는 모습을, 그런 고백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지금 교회 밖에 성도들한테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게 아니고 고린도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책망하는 모습을 대하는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어, 주님의 자녀라고 하는 성도들도 교회 안에서 이 음행과 음란의, 어, 이렇게 범죄함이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르는 모습을 이렇게 이제 대하기도, 어, 합니다. 그래서 지지난주에도 또 어떤 분이 찾아와 가지고요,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을 잘 믿는, 어, 이렇게 성도였는데 밖에서 이렇게, 어, 친구의 소개로 한 남자를 이렇게 알게 되었대요. 알게 되었는데 어, 이제 데이트를 하고 결혼식을 해가지고 혼인신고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혼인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유부남인 거예요. 유부남. 그래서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거를 모르고, 어, 데이트를 하고 결혼까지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혼인신고를 하려고 알게 되었는데 남편이 이렇게 이제 그 먼저 부인과 자식들도 있는데 별거 중에 이런, 어, 역사가 이렇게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본인이 헤어지려고 마음을 가졌다가도 그때 당시에 친정 부모님이 새로 맞은 사위를 너무 사랑하시고 예뻐하셔서 도저히 남편과 헤어질 수가 없어서 이제 혼인신고를 하고 그 남편과 살았다는 거죠. 그러고서 한 십 년이란 시간을 이렇게 사는데 다시 십 년이 지나가지고 남편이 또 유부녀와 바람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또 그 유부녀와 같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예수를 안 믿느냐? 그렇지 않아요. 주일날, 어, 교회에 같이를, 같이 다니고 예배를 드리면서도요, 세상 안에, 세상 밖에서 어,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음란과 음행을 어, 이기지 못해가지고요, 가정을 버리, 가정을 버리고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래서 딸들이 상처를 받아가지고 다시는 이제 아버지 안 본다고 하는 모습을 이렇게 어, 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음행과 음란은요, 오늘날에도 세상 밖에서뿐이 아니라 이 교회 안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이 이 음란함을 잊지, 어, 이기지 못해서 범죄하는 모습을 지금도 이렇게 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느 그 중고등부 그 수련회를 참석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마지막 날 그 앞에서 인도하시는 분이 어, 중고등부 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이렇게 가족 중에 오빠나 또 친척 중에 사촌 오빠나 또 어떤 누나나 어떤 그런 근친상간을 통해서 너희들이 한 번이라도 그런 어, 이게 간음을 통한 그런 연고가 있었는지 어, 물어봤어요. 물어보면서 그 앞에서 인도자가요, 한 그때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한 이천 명 이렇게 모인 그런 중고등부 집회였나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요. 앞에, 앞으로 이제 나오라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그런 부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성령으로 거듭나서 너희들이 바로 인도함을 받길 이렇게 원한다. 너희들이 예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길 원한다. 그러면서요, 이제 그렇게 이제 한 사람들은 앞으로 강단 앞으로 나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처음에 아이들이 안 나가는데요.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세 사람, 네 사람 일어나가지고요. 앞으로 일어나서 나가는데 나중에요, 정말 셀 수 없이 어, 많은 아이들이 그 앞에 나가서 줄을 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몇몇 학생들이 마이크를 잡고 고백을 했어요. 어, 우리 오빠가 나랑 몇 살 차이인데 부모님이 안 계실 때 나에게 어떻게 했어요. 우리 사촌 오빠 집에 놀러를 갔는데 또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 근친상간에 대한 그런 간음으로 넘어지는 고백을 실제로 하는 것을 제가 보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충격을 받았었어요. 이게 십오, 한 오 년 전 얘기인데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아, 예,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이렇게 키울 때 어, 이렇게 딸과 아들을 잘, 어, 구별을 하고 아이들이 그런 죄로 넘어지지 않도록 또 친척 간에도 오빠다 누나다 동생으로 해가지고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그때 제가 그런 마음을 이렇게 갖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수백 명의 아이들이요, 그런 경험이 어, 키스 한 번이라도 했던 경험이 있으면 앞으로 나와라 그랬더니요, 그 수백 명의 아이들이 쭈루룩 나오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어, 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어, 세상은 더 악해지고요. 요즘에는 이 스마트폰, 인터넷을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음란공학이라고 할 정도로 이 나라에서 정말 세상을 이긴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시대에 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자녀들이 정말 성경 안에 있는 간음으로 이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가르치고 또 교육하고 양육할 수 있는 또 부모들이 되기 원하고, 우리 교회 중고등부 또 청년들도 이 세상에서 오는 음란의 영, 악한 이 사탄의 영을 늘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권세가 또 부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요. 너희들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음란함이 있는데 그런 사람뿐이 아니라 그러지 않은 사람까지도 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그런 일이 있는 것을 보고도 마음에 통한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 어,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도 없이 너희가 이렇게 또 살아가고 있고, 이 시대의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런 일 행한 자, 교회 안에서 간음을 행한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너희 중에서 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요, 뒤에 가면 말씀에 누룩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누룩을요, 이렇게 가루에다가 어, 이렇게 누룩을 넣으면은 가루가 막 세 배, 네 배 이렇게 점점 더 커지잖아요. 빵을 만들 때. 그때 쓰는 누룩이 있는 것처럼 여기서 얘기하는 이 누룩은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누룩은 죄로 인해서 죄에 대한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누룩을 넣으면 가루가 퍼지고 누룩을 넣으면 그 음식이 금방 곰팡이가 퍼져나가듯이 교회 안에서도 이런 자들을 허용하게 되면 그 영들이 흐르고 그런 모습을 답습함으로 인해서 누룩과 같이 번져나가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은 교회 안에서 이런 음란한 일들이 있겠거든. 그거를 누구가 보고 답습하고 배울까봐 문제가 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고 너희들은 그런 일 행한 자를 왜 허용하고 너희 중에서 출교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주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이런 간음의 문제가 이제 생길 때에는 정말 그 사람에게 회개를 시키든지 그 사람이 주님 앞에 다시 세워지든지 아니면 교회 안에서 정말 출교를 생각해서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말씀을 통해서 또 줘야 된다는 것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몸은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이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 이 음행과 음란을 너희들이 왜 허용하는 것에 대해 있어서, 너희들이 출교시키지 않는 것에 있어서, 너희들이 그들을 판단하고 왜 경계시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모습을 이렇게 이제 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어, 우리가 이거 잘못 해석하면은요, 육신은 멸해요. 그 사람이 법, 죄로 인해서 망하죠. 망하는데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거는요, 그 사람이 육신을 죽을 때 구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고, 너희들이 그 사람, 그 사람들을 회개시켰는데 그 사람들이 회개시켜주지 아니하면 그 사탄에게 내주었다가 그 사람들이 다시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오고자 할 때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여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이 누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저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대하면서 우리 교회 부서 부서가 우리 교회 성도 성도들이 정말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요. 그래서 작은 죄에 죄를 우리가 허용하게 되면 그 작은 죄가 적은 누룩과 같아서 온 성도들에게 온 교회들에게 퍼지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난주 주일날 주일학교 선생님이 설교를 하는데 이런 설교를 하더라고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 말씀이 맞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도둑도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시듯이 교회 안에서도 작은 거짓된 것을 허용하면 그 작은 거짓이 점점 점점 큰 거짓말로 갈 수가 있고, 또 교회 안에서 또 작은 일에 범죄하는 그런 이제 어, 부분들을 허용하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 누룩, 누룩이 퍼져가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답습하고, 아, 나도 저렇게 예수 믿어도 되지, 저렇게 신앙생활해도 되지, 이렇게 보고 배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내 죄로 인해서 내가 교회 안에 적은 누룩, 정말 묵은 일의 어떤 더러운 누룩이 되어가지고 나로 인해서 죄가 교회 안에서 퍼져나가지 않도록, 나로 인해서 범죄함이 교회 안에 퍼져나가지 않도록 항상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잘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오늘 찬양처럼 정결한 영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요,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으로 진실함으로 너희들을 떡으로 하자, 이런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늘 새로워져야 돼요. 과거에 악습들, 악성들, 그런 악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 지나갈수록 내 지나간 세월 속에 있었던 그런 악성이나 악습이나 악성들은, 악한 마음들은 우리 안에서 다 이렇게 이제 뽑아져 가가지고 이제는 묵은 누룩이 아닌 새 누룩으로, 어, 새롭게, 어, 악의에 찬 누룩이 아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진실하고 순전한 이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떡을 뗄 수 있는 우리 주의 성도들이 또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순전함으로, 진실함으로. 예, 우리 금요예배 오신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순전한 모습으로, 진실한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주위에 있는 다른 성도들이 우리를 보고, 아, 나도 저 집사님처럼 참 순전한 어, 동기를 가지고 순전한 모습을 가지고 모든 일을 행해놔야 되겠다. 나도 저 권사님처럼 하나님 앞에 참 진실한 모습으로, 진실한 모습으로 나도 주님을 섬겨야 되겠다. 아, 저렇게 믿음 생활 해나가야 되겠다. 이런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악을 이기는 하나님 보실 때 정말 순전한 진실한 모습을 우리가 먼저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일 때에 우리 주위에 있는 영혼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아, 나도 저분처럼 저렇게 믿음 생활, 저렇게 신앙생활, 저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생활, 저렇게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생활을 해야 되겠다. 이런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주위의 성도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다 그래요. 내가 너희들한테 분명하게 음행한 사람들을 사귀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너희들 왜 음행한 사람을 사귀어서 너희 속에 그것을 배워서 너희들도 그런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 중고등부가 있고 또 대학교 가는 청년, 청년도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은 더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또 대학교에 올라가면 또 직장생활을 하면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에 음행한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 보실 때 음행한 사람들. 그래서 음란 비디오를 자꾸 보는 친구를 가까이 하게 되면 자기도 음란 동영상을 보게 되고 술, 술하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한 잔 먹다가 괜찮구나, 두 잔 먹고 세 잔 먹고 하다가 술 친구가 되어지고 또 나는 지금 담배를 안 피는데 또 담배 피는 친구를 만나게 되면 어쩌다 배우다 어, 배우게 된 그 담배가 나도 모르게 또 담배에 찌들은 모습을 이렇게 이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도 말라 그랬어요. 우리 중고등부 청년들 어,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고등학, 고등부 또 이제 대학부 이렇게 올라갈 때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않는 이 믿음의 모습을 너희, 너희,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철칙으로 생각하고 자기 행동을 잘 지킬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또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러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기 원하는 거예요. 그 너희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냥 예수님 부르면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데 구원을 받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삶을 살아야지 구원을 받는 것이지 우리가 입술로만 구원받았다 예수, 예수님 부르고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받는 그 이후의 삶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유업을 받을 만한 삶이 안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나는 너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그러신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가 말씀을 통해서 알려, 알려주시는데 불의한 자. 하나님 보실 때 불의한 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음행하는 사람, 우상숭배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 탐색하는 사람, 남색하는 사람, 도적, 탐욕을 부리는 사람, 술 취하는 사람, 모욕하는 사람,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불의한 자다 그러셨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그러셨어요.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중에, 어, 내 자녀 중에, 내 이웃의 영혼들이, 내 친척들이 이러한 삶을 지금 살고 있거든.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통한히 여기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통한히 여긴다는 게요, 그냥 눈물, 눈물 잠깐 흘리는 게 통한히 여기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죽었을 때 죽은 사람 앞에 갔을 때 애통하면서 울잖아요. 그 서러움 때문에. 그래서 막 울잖아요. 그 눈물을, 눈물을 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영혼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해야 된다, 이런 말씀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어제도 우리 한 성도가 장례식을 갔다 왔어요. 장례식 갔다 왔는데 그 사람이 이제 며칠 전에 어 이렇게 자살을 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자살해서 죽었대요. 그래서 왜 죽었나 생각하니까 인생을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드니까 인생을 비관해서 이렇게 자살해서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이 남편의 친구라 그래서 어우, 장례식을 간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어우, 장례식 가서 남아있는 그 친척들에게, 어, 그 친구들에게, 그 가족들에게 어, 예수 믿으라고 복음 전하세요. 내가 그 얘기했어요. 예. 한 달 전에 모임에서 만났던 그 친구가 어느 날 세상에 비관해가지고 자살해서 그렇게 목매달아서 죽을 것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곳에 가서 눈물을 흘리는 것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영혼을 위해서, 남아있는 그 친구들을 위해서 그 가족들이 구원을 받도록 통한히 여기는 마음으로 정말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그 고삼 학생이 학교에서 하루 전날에도 학교에서 웃는 얼굴로 얼굴을 봤는데 학교에서 그 다음날 학교를 가니까 또 자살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부모 없이 어, 삼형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굉장히 성격이 명랑해가지고 학교 생활도 잘하고 방글방글 웃고 살았는데 무엇에 비관을 했는지 그 아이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가지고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누가 자살을 했다 그러면은요, 먼, 아주 먼 얘기인 줄 알았어요. 먼 얘기. 기사에 어쩌다 자살해서 나오면 어, 어떻게 이 사람은 자살했을까? 누가 뛰어내렸다, 누가 목매달았, 목매달았다 그러면 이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 어떤 특별한 한 사람에게 일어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그냥 생활 속에 살면서도 학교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가까운 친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나는 이런 어, 정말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될 것은 통화하니, 정말 저 사람 예수 안 믿으면 큰일 나는데 정말 죽은 사람 앞에 가서 펑펑 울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정말 눈물을 흘리듯이 그런 눈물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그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도록 우리는 통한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내가 기도한 그 기도의 대상들이 그렇게 그렇게 어느 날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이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대충 살아가지 말고 기도를 할 때도 내가 사랑하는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부터 또 통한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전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믿음 생활 우리가 또 해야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 절에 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도무지가 뭐예요? 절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저 도무지 너희들은 절대 그런 사람을 사귀지 말아라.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함으로 내 형이 부패, 내 영이 부패되어지고 내 영이 상하게 되고 내 영이 성령님을 근심시키게 하고 내 영이 어지러워지는 모습을 사도 바울은 알기 때문에 너희가 이런 사람들은 사귀지도 말고 가까이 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어, 교훈을 어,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주의 성도들은 앞으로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도무지 사귀지 말고 그들을 만나야 될 때는 복음을 위해서 통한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런 교제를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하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내 마음판에 다 새기고, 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불의한 자는 내가 기도 대상, 전도 대상자가 돼야지 절대 우리가 사귀거나 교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고 우리가 또 그런 사람과 어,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우리 학생들은, 남학생들은 또 더 그래요. 우리 남자 집사님도 더 그래요. 세상 속에 살면서 어떤 술자, 이렇게 식사 자리에서 그 한, 한 잔 건네주는 그 술 한 잔을 피한다는 게 사실은 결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지 않은 우리 배우자들이 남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식들을 기도해서 <coughs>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믿음 생활하도록 우리가 잘 붙잡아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읽겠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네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clears throat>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십이 절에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 술 취하고 탐색하고 도둑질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와 그렇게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사람들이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때로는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 의롭게 살지 못하는 그 불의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때로는 판단을 해서 그 사람을 교훈하고 가르치고 양육해야 된다, 이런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데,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이런 교회 안에 있는 악한 사람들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이래요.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성도들이 죄를 좀 지었다고 범죄했다고 이렇게 출교시키고 내쫓으라 이런 말씀보다는 교회 안에서 이런 일로 인해서 누룩과 같이 퍼져나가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너희들은 심히 마음판에 그런 것을 말씀으로 새기고 그런 사람들을 경계시키고 교회를 정화시키고 정계시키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앞장서서 주의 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을 때 오늘 깨달는 어, 이렇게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영혼들이 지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교회 생활하면서 또 교회 안에서 간음이 일어나고 또 교회를 떠나는 또 성도들도 있고 또 가까이 사는 내 배우자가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해서 음행하고 술 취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하는 내 남편도 있고 또 내 자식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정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주의 말씀으로 성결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영, 정직한 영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내 사랑하는 내 남편이 내 자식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세월, 어, 잘 세워지고 이 음행과 음란한 이 모든 범죄가 교회에서 떠나가게 하시고 가정에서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의 마음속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이 세상적인 간음, 음란의 이런 음행의 이런 연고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부어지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